네, 수상자는 더 트로트를 연출하신 MBC 충북의 오규익 PD님, 강창묵 PD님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MBC 충북 오규익 PD와 그리고 강창묵 PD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성인가요 발전 제작 프로그램, 사실은 모든 가요나 모든 그 연예는 이 방송을 통해서 발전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지요.
네,
오규익 PD 먼저 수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준 씨께서 영예 트로피와 꽃다발을 함께 전하겠습니다.
네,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더 트로트는요, 트로트 부활 프로젝트로 2019년 MBC 충북방송에서 제작한 프로그램입니다. 강창묵 PD님.
네, 축하드리고요. 아울러 트로피와 영예 꽃다발 함께 드립니다. 기념 촬영 함께 할까요?
네. 성인가요 발전에 큰 역할을 해주셔서 성인가요 발전 제작 공로상을 수상하시게 되셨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격려를 해 주십시오. 네. 자, 그러면 두 프로듀서의 수상 소감을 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받으시고 오른쪽에 있는 저 수상대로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제가 이쪽으로 가도록 하죠. 예, 그쪽에 마이크가 없군요. 자, 두 분 축하드립니다. 우리 MBC 충북과 함께. 요즘에 꼭 뭐 미스트롯, 미스터트롯을 얘기하지 않더라도 여러 현장 방송사에서 많은 프로듀서들이 우리 트롯을, 성인가요를 새롭게 조명하고 있거든요. 우리 두 OPD와 강 PD도 그 중에 한 분인데 오늘 좀 소감을 시청자 여러분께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 MBC 충북의 오규익 프로듀서라고 합니다. 저희 프로그램 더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은 트로트 부활 프로젝트라는 기치를 걸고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요즘 그동안 그 한때는 마이너 장르였던 트로트가 다시금 조명을 받고 있어서 트로트 관련 프로그램 제작자로서 매우 기쁘고 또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그냥 음악만 소개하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트로트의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후 전쟁까지 쭉 이어온 우리나라 대중가요의 문화유산의 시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트로트 여러 시청자분들, 뭐 국민 모두 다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트로트는 우리 한국인들의 얘기고 역사입니다. 우리 강 PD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선 이런 뜻깊은 자리에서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그 지역사에서 정규로 음악 프로그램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저희가 더 트로트를 지금까지 해왔고 이 자리에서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저희 출연진, 작가 그리고 함께하는 그 스태프들의 노고가 없었으면 이런 자리 저희가 없었을 것 같고요. 그분들에게 이 영광을 드리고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힘드십니다. 힘드시고 여기 계시는 예술 연예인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만 힘들어하는 우리 저희 국민분들이 여러분들의 노래와 연기 등을 통해서 많이 힘을 받고 계시니까요. 더욱더 힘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전해 주고요.
네, 성인 네.
네, 지역에서 이 어려운 제작 여건 또 이 가수들도 청해야 되고 그런데도 그리 노력을 하시기에 더 우리의 많은 박수가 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